안녕하십니까. 아, 문무선사입니다. 아, 제가 지금 생각하면 수도할 때 그 어떻게 했는지 참 까마득합니다. 꿈만 같고 뭐 천명에 따라서 하라는 대로 했을 뿐입니다. 근데 이렇게 명당을 많이 전국적으로 고루고루, 어, 그 천상에서는 그 하늘은 평, 공평하다 했죠. 책 사 권에 나오는 이, 이 내용들입니다. 이게 책 사 권에 에, 그랬죠. 하늘은 공평하다. 각, 각 도마다 명당이 거의 똑같이 분포되어 있다는 것을 말씀드립니다. 제가 직접 다녀봤으니까요. 이십칠 년 다니고, 예, 카메라 그 무거운 거 지고 다니고, 음, 하루에 점심밥을 못 먹고, 어, 굶어가면서 해가, 어, 놓칠까봐, 해를 잠시 놓칠까봐 운전을 그냥 쌍라이트 켜고 달렸습니다. 택시기사보다 더 빨리 다니고 했어요. 많이. 그건 뭐 그렇고, 요거는 <clears throat> 어, 이것도 충남북에 있는 그 명당입니다. 보시다시피, 예, 마음이 맑은 양반들이 이거 빨리 알아보더라고. 근데 이 잡념이 많은 사람들, 마음을 덜 비운 사람들이라고 하나? 하여튼 뭐 그렇다 치고, 이거는 그 뭐냐면 선인무수, 선인무수, 무수형이라고 되어 있습니다. 선인무수, 양쪽에 팔이 이렇게 되어 있는데 머리가 여기고 팔이 이렇게 되어 있죠. 이렇게 딱 되어 있는데 이 도포자락이 넓습니다. 여기 넓죠, 좀 여기보다 여기도 넓고요. 도포, 도포를 입고 춤을 춘다, 신선이. 어, 그러니까 선인무수형이 됩니다. 이것도 충남북에 있는데 여기 혈자리는 양쪽에서 팔을 품고 있죠. 여기다 아마 그 신선이 여기다가 뭐 금낭, 금낭을 뭐 금낭 주머니를 옛날에 매달죠. 호주머니가 뭐, 뭐 그러니까 여기다 매달, 요, 요가 자리가 됩니다. 요가 자리가 혈자리가 되는 거죠. 요, 여기도, 여기도 반드시 안 오고 탁 구부려서 이렇게 구부려 가지고 여기다 딱 혈자리 만들었어요. 음, 참 감사합니다. 감사한 거죠. 하늘과 땅이 감사 늘 하는 거죠. 그러니까 지금도 새벽 두 시부터 다시 네 시 사이에 예, 잠자다가 일어나서 깨어가지고 하늘과 땅에 예를 갖춥니다. 이거는 선인무수인데 이, 이 옆에 앞에 강일 겁니다. 강이나 저수, 큰 저수지가 되겠죠. 충남북이니까. 이 앞에 산이 엄청나게 아름답습니다. 여기 가면 참 여기 절경이죠. 여기는 한 명의 대통령과 삼 대 상공, 천하 대부지지.
큰 부자, 물이 맑아야 되거든. 앞산에 앞에 명당수가 맑아야 돼. 그래야 깨끗한 인물이 나. 예. 그동안에는 옛날에는 참 돈 많이 해먹고 나쁜, 어, 썩은 어, 정치인들이 많았죠. 근데 한 명의 대통령과 삼 대 삼공, 삼부인이 세 명 난다 이 말이에요. 대, 큰 부-, 여기 이런 데는 진짜 한 자리 얻을 수, 얻으면 이걸 사, 삼백 년, 오백 년, 최하 삼백 년을 대부 대기, 부자가 한 집안에 하나씩 꼭 나가지고 가문을 이어갈 거라, 어, 잘 확신을 합니다. 이걸 그렸는데, 이, 이 산이 큰 산입니다. 뒤에 뒷산도 좋아야 되고 배산, 배산. 산이 이렇게 훌륭하니까 이런 신선이 춤을 추는 거예요. 여기서 선인 무수형이다. 무, 무, 춤출 무. 명당 혈이 여기 딱 여기서 내려와 있단 말이에요. 앞에 큰 강이 있다고 써있네. 임자, 남양이래. 남양. 임자. 임자라고 왜 쓰냐면 이, 이 여기다가 어떤 망자가 들어가나 맞나 이걸 맞춰야 돼. 산을 구하는 것도 보통 일이 아닙니다. 우리나라 사람들은 산 갑자기 팔아 가면 안 팔아. 비싸게 좀 팔게 그렇게 말해. 에? 비싸게 좀 팔지 이렇게 말해. 뭐 그것도 감사하죠. 판다고 하는 것 자체가 감사해. 그럼 더 주고라도 사. 응? 더 주고라도 왜 매입해? 산을 매입해 빨리빨리. 늦으면 때가 만사가 때가 있는 법이니까. 이 명당은 충청남북도에, 아, 참 이렇게 그 전국에 명당이 똑같이 분포되어 있다. 이걸 말씀드립니다. 아주, 아, 아주 정말 이 일, 이십, 이십 년 다녀봐도 이렇게 아, 멋진 그 신선이 춤추는 모습도 거의 처음 봤어. 딴 데 가면 또 있겠죠. 카메라 작동을 잘 새로 나온 거라고. 이거는 뭐야? 아, 가야산 이구묘 갈룡음수형이라고 돼 있네. 갈룡음수. 이거 가야산 이구묘가 있는데, 이구묘, 그 고종도하고 뭐 순종도하고 두 명이 났죠. 근데 이 혈이 일본 놈, 놈들이 여기를 뒤를 가보니까 이걸 잘랐어. 일본 놈들이 와가지고 그래서 망한 거지, 고종과 순종이. 응? 이 용을 모가지 잘라놓으면 하늘이면 삼 년 내에 작살납니다. 끝나버려. 그 집안 그, 그, 그 나라도. 그래서 어, 이조가 막 이조가 잘리느라고 이렇게 일본 놈들 와서 잘랐나 봐요. 뭐 말찌발뚝도 박았다면 난 못 봤으니까. 여기 저수지도 있고, 요 저수지 위에는 요 손석구라고 하는 옛날에 그 어, 저속하게 말해서 안 돼, 하면 안 되겠지만 그 손석구라는 그 양반 내가 세 번 만났는데 우연하게, 응? 아, 어떤 자가 그 노, 허연 사람 쳐다보더라고 자꾸만. 그 두 번, 세 번 쳐다보면 내가 가서 말을 하마. 그 딱 세 번 쳐다보는 거야, 나를 돌아보는 거 이렇게. 그때 공부하러 다닐 때니까 산속에 산에 갈, 수도라 가려고 할 때. 그 세종문화는 커피숍에 앉았는데 그, 그 양반을 만나서 세 번 얘기했어요. 내가 청와대터는 누가 잡았냐, 한강은 누가 막았냐, 독립기념관 누가 지었냐, 응? 그 자기가 했대. 근데 한강은 누가 막았는지 모른대. 그런 말 함부로 물어보지 말래. 내가 그 당시 자기보다 백 배 정도는 공, 공부 많이 했을 텐데 나는 입 다물었지. 그건 궁금하니까 물어보는 건데 뭘 그러냐. 청와대 터는 자기가 잡았대. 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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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 터가 천하 뭐 명당이라고? 웃기는 소리. 그러니까 벼락신, 조상이 별, 공부를 많이 했는데 저승이 가서 후대한테 갑자기 내려주는 거 보고 벼락신이라고 그래. 벼락신. 아니, 그거 어디야, 그 강원도 어디 그 저 가서 절에 가서 그저 뭐 열일 팔 일 동안 기도하고서 도 닦았다고 그래? 거짓말이야. 그거 보고 이제 신 들렸다는 거야. 신, 벼락신 받은 거야. 신. 신한계라고 그래. 신한계. 어떤 자는 뭐 시, 지가 시, 자기가 신한계라고 그러는데 신한계가 그 산에 가서 공, 공부도 않고 신도 안 통한 놈이 무슨 신한계야. 그 거짓말이야. 그것이 혹세무민이야. 요 이, 남연군 이구면은 여기 충청남도 그저 잘 아시다시피 그 뭐 덕숭산이라고 그래. 덕숭산. 예? 그거 거기도 가야산이야. 원래는 가야산이라고 그랬어. 근데 그 공간을 너무 많이 치고 그러니까 벌 받아가지고 천벌 받아서 빨리 간 거야, 저승으로. 그게 아, 풍수지리 공부도 패철도 못 봤대. 조계종 총무원장 하신 양반이 나한테 와서 말씀하시기를 자기가 풍수지리라는 법을 좀 가르쳐 줬대. 그 손석구라는 사람한테. 완전 그 완전 그 저, 죄송하지만 입에 담, 담, 담아서 들리는지 모르겠지만 풍수 건달이에요. 건달. 풍수 건달. 남이 풍수 이렇게 한다니까 자기도 따라서 한 거야 뿐이야. 남양구 이구묘가 그렇다. 이거 요거 누구 누구. 아, 요거 윤보선 전 대통령 그 어, 충청도 아산에 있는 묘, 이, 묘입니다. 이 비약불한형이라고 썼을 거 썼는데요. 여기 보면 안산이 안산이 높아서 조산을 가려 모자만 보였고 조산에 이 인물에. 그래서 대통령을 팔 개월밖에 못한 거야. 임기가 단, 임기 단명. 안산지대 안산이 높아서 조산을 가리니까 임기 단명. 임기가 짧아져. 팔 개월밖에 못했잖아, 윤보선 대통령. 예? 이 양반 얘기도 뭐 말, 많지. 지나가는 스님이 뭐 아파가지고 배고파서 온 걸 밥을 먹였더니 아파가지고 누워, 누워있다가 여름에 찬바람 날 때까지 먹, 그 공양을 했더니 그 스님이 깨어나 가지고 일어나서, 아, 내가 신해졌으니까 명당 하나 잡아준다고 하고 이 명당을 잡은 터이야. 아주 좋아, 아주 좋은데 앞산이 너무 높아. 덕을 덜 닦은 거지 뭐. 그 비약불한형이야. 내가, 내가 내 안목으로 봤을 때는 비약, 윤보선 대통령이 비약불한형이다. 근데 좋은데 윤보선 대통령은 자기가 대통령 했다고 해서 조상들은 저기 다 밑에 있는데 자기는 여기다 썼어. 여기다 크게 썼어. 근데 가봤어. 어, 어, 저 광증 팔 때도 가보고 높이 썼더라고. 높이 쓴 건 자기 법, 자기 법이니까, 그 집안의 법도니까 그건 뭐 어쩔 수 없는 거고. 그건 알아, 그렇다 치고. 충남북. 아유, 벌써 전남북까지 왔네. 마, 많이 있으니까. 요거는 그 전남북이네. 전남북. 전남북. 전라도 남북도. 이건 참 여기도 좋은 명당이에요. 지금 보다시피 좌청룡이 멋지게 감쌌잖아. 자, 이 정도는, 이 정도는 좌청룡이 되면 참 바로 여긴 망자하고 좌양하고 잘 맞춰서 묘를 쓰면 당년발복이라고 있어. 당년발복. 묘를 쓰면 삼 개월, 삼 개월, 일 년 안에 발복이 돼. 인물이 나거나 부자가 되거나. 그거 보고 당년발복이라고 해. 책에 나와 다. 공부를 안, 요즘 사람들 안 하니까, 대충 하니까 그걸 모르지. 예? 명, 묘를 쓰고 나면 이거 언제 발복됩니까? 물어봐야 돼. 묘를 쓰기 전에 이런 산을, 사진을, 요즘에 사진기가 좋으니까 그 명당이 있다고 하면 그 자리가 어떤 사-, 자리냐, 산, 사진 찍어 와라, 그려 와라, 무, 무슨 띠가 들어가야 되냐. 아니, 본인이 좀 공부 좀 해야 이 정도는 알아야 그 도둑을 안 맞는 거야. 어? 사기를 안 당하는 거지. 응? 애 좀 애들 공부 안 해. 대충 해. 그냥 대충 책상에 앉아가지고. 어? 이런 데를 열두 번 올라가고 막, 막 날아다니는데, 응? 하루에 뭐 몇시, 몇, 몇 킬로씩 막 산을 뛰어서, 뛰어서 막 날라, 여기 타야 돼. 다 뛰어다니면서 날아다닌다. 그래야 이, 이런 자리들. 여긴 전남 아주 좋은 자리야. 여긴 뭐야? 청계풀한형이라고 있네. 청계. 이 청계, 이, 이게 청계 자좌도 있고, 여기에 보면 저 뒤에 또 계곡에 또 하나 있어요. 철이. 이게 멋지게 생겨있는, 어, 생겨있는 무령이 여기 전남북에도 이렇게 돼 있다. 그게 전국에 다 똑같다. 명당이 분포돼 있더라. 그래서 왕후지진에 왕비가 세 명이 난다고 나왔어. 이 대 삼공, 두 명의 재상하고, 이 처, 좌청룡이 잘생겼으니까 아마 재상이 나는 말이에요. 자, 이 정도 오늘 이 시간에는 이렇게 하고, 다음 시간에 또 설명을 올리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